네, 장동윤 씨는 미스터리 과부촌에 잠입한 비밀 품은 여장남자 전녹두 역을 맡았습니다. 이번에는 전녹두에 맞는 그런 캐릭터에 맞는 포즈가 있을까요? 굉장히 매혹적이고 상대방을 유혹하는 그런 전녹두, 어떤 포즈가 좀 적당할까요? 어, 손하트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박 불가 사극 여신 김소연 씨 모시고 단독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조선 제일의 사이다 입담을 가진 과부촌의 단발 요정 동동주 역을 맡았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다시 가운데 봐주시겠습니다. 어, 트레이드마크인 단발머리가 정말 사랑스러운데요. 특유의 미소 한번 쏴주시겠습니까? 네. 어, 단발머리 요거 한번 더 갈까요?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안방 여심 저격에 나선 강태오 씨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조선의 요생남, 요리하는 섹시한 남자 차율무 역을 맡았습니다. 과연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셋, 네, 다시 가운데 봐주시고요. 요생남이라는 별명이 극중의 별명인데 어, 뭐 요리하면서 나올 수 있는 멋진 포즈가 있을까요? 어, 요리, 어떤 요리를? 네, 하나, 둘, 셋, 어, 써는. 네. 다음은 뭐 말이 필요 없는 배우죠. 정준호 씨 모시고 단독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위태로운 왕, 광해 역할을 맡았습니다. 훌륭한 군주의 자질을 갖췄지만 권력에 집착하는 인물인데요. 이 카리스마에서 손하트가 귀엽게 나오면 어떨까 궁금하거든요. 미소와 함께 손하트 발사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자, 이어서 배우들의 케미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발칙하고 유쾌한 조선 로코를 완성할 장동윤, 김소연 씨를 무대 위로 모시고 커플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셋, 네, 좋습니다. 가운데 다시 봐주시고요. 두 분 커플 케미, 손하트 이렇게 반쪽씩. 어, 뭐 준비하신 게 있으신가요? 어, 좋습니다. 어, 준비하셨군요. 하나, 둘, 셋, 네. 이어서 손하트도 한번 이렇게 반쪽씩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아, 두 분은 어린 시절부터 특별한 인연으로 얽혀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인연일지 벌써부터 궁금하네요. 네, 굉장히 예의 바른 왼쪽부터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강태오 씨가 김소연 바라기, 김소연 바라기로 이제 역할을 해주신다고 하는데 김소연 바라기 어떤 그 포즈가 있을까요? 소연 씨를 딱 바라보는 그윽한 미소. 하나, <laughs> 둘, 셋, 네. 김소연 씨뿐만 아니라 두 남자 배우분도 정말 너무 이런 표현 어떨지 모르겠지만 예쁜데 꽃받침 세 분이서 같이 예쁘게 한번 해볼까요? 네. 그렇죠. 네. 하나, 둘, 셋. 어, 이것도 좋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자, <laughs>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